오히려 나의 존재를 뒤흔드는 질문들로 가득 찬 미로처럼 느껴졌다. 스물여덟, 아버지가 세상을 뜨시던 그날부터 이 낡고 오래된 수제 양복점은 나의 유리 감옥이 되었다. 백 년 가까이 이어진 가업을 물려받았을 때 사람들은 내게 이 양복점을 지키는 신하라고 치켜세웠지만 그들의 말에는 언제나 기름진 눈빛과 불순한 속내가 서려 있었다. 나는 신하가 아니었다. 그저 고독에 절어버린 한없이 연약한 여자일 뿐이었다. 나의 삶은 매일 똑같은 천 조각처럼 펼쳐졌고 그 위에는 끈적한 시선과 욕망의 실타래가 엉켜 있었다. 이곳은 아버지의 세상이었다. 뻣뻣한 천 조각으로 어떤 몸이든 숨쉬게 만드는 마법사였던 아버지. 나는 그 마법을 물려받았지만 아버지와는 다른 종류의 시련을 감내해야 했다. 스무 해를 훌쩍 넘긴 긴 머리카락, 재단 가위만큼이나 날카로워 보이는 눈매, 그리고 잘록한 허리선까지. 사람들은 내게 아름답다고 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아버지의 오래된 단골들, 이 도시의 이름난 회장님들과 막대한 부를 거머쥔 졸부들의 탐욕스러운 작업으로 번져나갔다. 그들의 시선은 마치 진득한 올가미처럼 나를 휘감으려 들었다. 김 사장, 내 치수 좀 다시 재볼까? 살이 빠진 것 같아서. 나보다 서른은 좋게 많아 보이는 박 회장의 목소리가 작업실의 정적을 갈랐다. 그의 눈빛은 짙은 욕망으로 번들거렸다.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어깨에 메고 있던 줄자를 내렸다. 내 안의 모든 감각이 경계 태세를 갖추는 순간이었다. 그의 숨결이 닿을락 말락할 정도로 가까이 다가가 어깨너비를 쟀다. 부드러운 줄자가 그의 단단한 어깨 위를 미끄러졌다. 그의 시선이 내 손끝에 그리고 내 허리에 끈적하게 달라붙는 것을 느꼈다. 숨이 턱 막힐 것 같았지만 나는 표정 하나 변치 않았다. 그들의 시선은 언제나 내게 닿아 있었지만 나는 그 시선마저도 내가 재단하는 옷의 일부처럼 받아들여야 했다. 줄자로 허리 둘레를 잴 때였다. 그의 몸이 미세하게 내 쪽으로 기울어지는 것을 감지했다. 굳게 닫힌 내 입술 사이로 한숨이 새어나올 뻔했지만 나는 겨우 삼켰다. 나는 그의 셔츠 위로 살짝 드러난 팔뚝에 내 손가락 마디가 스치도록 했다. 섬세하게 계산된 나의 움직임이었다.
그 순간 그의 몸이 움찔하는 것이 느껴졌다. 뭉클한 감촉에 나조차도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숨길 수 없었다. 나는 무표정한 얼굴로 재빨리 손을 거두었다. 그들의 탐욕은 언제나 나를 날카롭게 벼려내었다. 나는 그들에게 그저 양복점 여사장일 뿐이었다. 고아원 출신인 내게 이 양복점은 아버지의 유일한 유산이었다. 아버지의 손길이 닿았던 모든 재단 도구와 재료들, 심지어 작업실의 희미한 먼지 냄새까지도 내게는 신성했다. 나는 이 공간을 지켜야만 했다. 그게 내 존재의 이유였다. 매일같이 이어지는 이런 작업은 나를 지치게 했다. 아무리 철벽을 쳐도 그들의 시선은 마치 칼날처럼 내 살을 긁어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작업실 한편에 걸려있는 아버지의 낡은 양복을 물끄러미 바라봤다. 그곳에 아버지의 따뜻한 손길이 그리고 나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이 담겨 있다고 믿었다. 나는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더 단단한 철벽을 세워야만 했다. 매일 밤 나는 홀로 남겨진 작업실에서 덧없음을 느꼈다. 낡은 원단 샘플들을 만지작거리며 아버지의 숨결을 찾으려 애썼지만 돌아오는 것은 텅 빈 공간의 침묵뿐이었다. 이 넓은 도시에서 나는 마치 실에 꿰지 못한 바늘처럼 외로이 떠도는 기분이었다. 며칠 후 정 회장이 찾아왔다. 그는 다른 회장들과는 결이 달랐다. 나이가 지긋했지만 여전히 탄탄한 체구를 지녔고 언제나 깔끔하게 다듬은 은회색 머리카락이 인상적이었다. 그는 언제나 나를 존중하는 듯했지만 그의 눈빛은 묘한 슬픔과 간절함을 담고 있었다. 그는 언제나 똑같은 색상의 다크 그레이 양복을 주문했고 치수를 재는 순간마다 마치 내 반응을 살피는 듯 미세한 떨림을 감추지 못했다. 그의 눈빛은 박 회장 같은 이들의 것과는 달랐다. 끈적한 욕망보다는 깊이를 알 수 없는 우물처럼 고독했다. 김 사장, 혹시 예전에도 이 자리에서 내 치수를 잰 적이 있었나? 그가 엉뚱한 질문을 던졌다. 나는 고개를 갸웃하며 답했다. 회장님께서는 늘 저희 양복점의 단골이셨습니다. 제가 어릴 적부터 기억에 남아 계십니다.
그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내겐 마치 처음 같기도 하고 영원 같기도 하네. 나는 그의 알 수 없는 말에 내 속으로만 한숨을 쉬었다. 이 남자도 결국 똑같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의 눈빛 속 깊은 고독은 어쩐지 내 안의 외로움과 공명하는 듯했다. 나는 그 순간 그에게서 다른 이들에게서 느껴보지 못한 묘한 기시감을 느꼈다. 어딘가 익숙한 하지만 기억나지 않는 어떤 감정의 파동이었다. 그건 내가 애써 무시하고 싶었던 어떤 숨겨진 열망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른다. 나의 단단한 유리 감옥에 첫 번째 작은 균열이 생기는 순간이었다. 아버지의 서재는 내가 세상의 모든 혼탁함으로부터 도피하는 유일한 공간이었다. 낡은 가죽 서류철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바닥으로 떨어져 나왔다. 흑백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아주 어린 내가 함께 환하게 웃고 있었다. 따뜻한 가족의 모습, 내가 평생을 믿고 의지했던 전부였다. 그런데 어머니의 품에 안겨있는 내 모습은 어딘지 모르게 어색했다. 마치 그림을 오려 붙인 것처럼 어머니의 시선은 나를 향해 있지 않은 듯했다. 오히려 옆에 서 있는 젊은 아버지를 향한 듯 보였다. 그 순간 나는 낯선 감각에 사로잡혔다. 지금까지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던 나의 가족에 대한 이상한 균열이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내 안에 쌓아 올렸던 견고한 믿음의 벽에 첫 번째 금이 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그날 이후 나의 일상은 미묘하게 흔들렸다. 아버지의 따뜻한 손길, 어머니의 다정한 미소, 그 모든 것이 과연 진실이었을까? 밤이 되면 나는 잠 못 이루고 서재로 향했다. 낡은 책상에 앉아 숨죽인 채 옛 기록들을 뒤적였다. 아버지가 남긴 오래된 제복 노트, 고객관리 장부, 그리고 어머니의 다이어리. 아버지의 노트에서는 수많은 양복 디자인 스케치와 고객들의 이름이 빼곡히 채워져 있었다. 어머니의 다이어리 오래된 종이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빛바랜 종이 위에는 꾹꾹 눌러 쓴 글씨들이 가득했다. 결혼 전 어머니가 품었던 비밀스러운 마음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나는 어머니의 일기를 읽어내려갔다. 한 글자 한 글자 조심스럽게 과거 속으로 발을 들여놓았다.
그 남자에 대한 절절한 사랑 고백, 집안의 반대, 그리고 절망적인 이별. 어머니의 글씨는 때로는 애틋했고 때로는 절규하는 듯했다. 내 이름 지수가 적힌 페이지에서 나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그곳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내 아기 지수, 미안하다. 너를 가질 수 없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아프다. 나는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을 느꼈다. 지수? 나의 이름. 가질 수 없는 현실? 무슨 뜻일까? 나는 혼란스러웠다. 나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서 나는 익숙한 이름 석자를 보았다. 어머니의 일기 속에 그는 나의 정우로 불리고 있었다. 정우 정 회장의 이름. 그의 이름이 어머니의 일기 속에 나의 이름과 함께 있다는 사실이 나를 압도했다. 나의 머릿속은 복잡한 실타래처럼 엉켜버렸다. 그럴 리 없어. 나는 낮게 중얼거렸다. 내가 아는 아버지는 나의 친아버지였고 어머니는 나를 사랑했다. 그들은 나의 전부였다. 하지만 일기 속 글귀들은 마치 망치처럼 나의 믿음을 부숴버렸다. 나의 뿌리가 흔들리는 듯했다. 가슴 속에서는 거대한 폭풍이 일어났다. 배신감과 혼란, 그리고 알 수 없는 미지의 감정이 뒤섞여 나를 잠식해 들어갔다. 내가 누구인지, 나의 존재가 과연 무엇인지 모든 것이 불확실해지는 순간이었다. 서재의 어둠 속에서 나는 홀로 떨고 있었다. 아버지의 유품인 이 양복점은 더 이상 견고한 나의 울타리가 아니었다. 오히려 나의 존재를 뒤흔드는 질문들로 가득 찬 미로처럼 느껴졌다. 정 회장의 다음 방문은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다. 작업실 문이 열리고 그가 들어서는 순간 나는 숨을 들이켰다. 그의 모습은 전과 같았지만 내 눈에는 그의 모든 행동이 달리 보였다. 그의 슬픔 가득한 눈빛, 나를 향한 간절한 시선, 그리고 치수를 잴 때마다 느껴졌던 미세한 떨림까지 모든 것이 어머니의 일기와 겹쳐지며 낯선 퍼즐 조각처럼 맞춰져 갔다. 나의 심장은 혼란과 불안 속에서 격렬하게 요동쳤다. 김 사장, 내게 뭔가 할 이야기가 있는 듯 보이는데. 그가 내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깊은 떨림이 묻어 있었다. 나는 숨을 들이켰다.
그의 깊고 어두운 눈빛 속에서 나는 어머니의 흔적을 찾는 듯했다. 그의 시선은 나의 심장을 꿰뚫는 것 같았다. 나는 뻣뻣하게 굳은 손으로 그의 가슴 치수를 쟀다. 부드러운 줄자가 그의 몸통을 감쌌다. 그의 심장 박동이 내 손끝으로 전해지는 것 같았다. 그의 셔츠 안쪽에서 느껴지는 은은한 체취, 마치 흙내음과 같은 익숙한 냄새에 나는 순간적으로 휩싸였다. 아버지에게서는 맡아본 적 없는, 하지만 묘하게 끌리는 향이었다. 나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했지만 나의 감각은 그에게 이끌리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그리고 줄자를 조이는 순간 그의 손이 내 손등에 살짝 스쳤다. 따뜻한 온기가 내 피부를 타고 심장으로 흘러들었다. 그 순간 나의 심장이 격렬하게 반응했다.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어떤 감각이 깨어나는 듯했다. 나는 그의 시선을 피했다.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두려웠다. 내 안에 쌓아 올렸던 견고한 철벽이 지금 마치 모래성처럼 허물어지고 있었다. 내가 이제까지 지켜왔던 모든 것들이 무의미해지는 순간이었다. 내적 고뇌가 밤낮으로 나를 괴롭혔다. 잠 못 이루는 밤들이 이어졌다. 내가 과연 이 비밀을 파헤칠 자격이 있을까? 아버지는 이 모든 사실을 알고 계셨던 걸까? 만약 그렇다면 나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은 무엇이었을까? 이 양복점을 지키는 것이 과연 나의 운명이었을까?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다. 나는 기대와 불안, 그리고 알 수 없는 애증의 감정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맸다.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으면서도 동시에 그 진실을 맹렬히 갈구하는 나 자신의 모습에 몸부림쳤다. 나의 뿌리가 흔들리면서 나의 모든 존재가 재정의되어야 할 것 같은 두려움에 휩싸였다. 하지만 동시에 이 혼란의 끝에 새로운 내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기대감 또한 움트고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이 비밀을 가슴속에 품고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결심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나는 깊은 숨을 내쉬고 정 회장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다. 회장님, 잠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목소리에는 떨림이 묻어 있었다. 나의 손은 차갑게 식어 있었지만 내면의 결심은 더욱 단단해졌다. 나는 그를 아버지의 서재로 안내했다. 서재의 어두운 공기는 오래된 책과 원단 샘플의 냄새로 가득했다. 낡은 가죽 의자에 앉은 그의 얼굴에 희미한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그는 나의 눈빛에서 평소와 다른 무언가를 읽었는지 조용히 나를 응시했다. 나는 어머니의 일기를 꺼내 그의 앞에 조용히 밀어놓았다. 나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를 집어들었다. 페이지가 넘겨질 때마다 그의 얼굴은 백지처럼 변해갔다. 그의 눈빛은 흔들렸고 깊은 한숨이 새어나왔다. 이윽고 나의 정오라는 구절에서 그의 손가락이 멈췄다. 그의 눈가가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일기를 가슴에 품고 마치 오랜 세월 감춰왔던 비밀을 조심스럽게 꺼내는 듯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이게 어떻게? 그의 목소리는 갈라져 나왔다. 나는 숨죽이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는 일기를 덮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애써 감정을 억누르는 듯 했지만 그 안에 담긴 슬픔과 후회는 공간을 가득 채웠다. 나는 너의 어머님을 사랑했다. 온 마음을 다해. 우리는 젊었고 서로에게 전부였지. 하지만 집안의 반대가 너무나 컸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벽이었어. 우리는 결국 헤어져야만 했지. 그의 눈빛은 먼 과거를 응시하는 듯했다. 그의 이야기는 내가 읽었던 어머니의 일기 내용과 정확히 일치했다. 어머님은 그 후 너를 임신한 것을 알게 되었고 나에게 알릴 수 없었을 게다. 나의 친구이자 이 양복점의 주인이었던 너의 아버지가 그녀를 받아들여 주었다. 그는 위대한 사람이었어. 나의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사랑으로 너를 친딸처럼 사랑하고 길러주었지. 그의 목소리는 흐느낌에 가까웠다. 그의 눈에서는 이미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그의 시선은 내게 닿아 있었지만 마치 수십 년 전의 아픔을 다시 겪는 듯했다. 나는 평생을 후회 속에 살았다. 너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나는 너를 멀리서라도 지켜보고 싶었다. 양복점을 찾는다는 핑계로 이렇게라도 너의 곁을 맴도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속죄였다. 감히 너의 앞에 친아버지라며 나설 용기가 없었다. 그저 멀리서 너를 지켜보는 것만이 내게 허락된 유일한 사랑의 방식이었지. 나는 그의 이야기를 듣는 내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내 안의 모든 감정들이 뒤엉켜 폭풍처럼 휘몰아쳤다.
배신감, 혼란, 그리고 알 수 없는 연민. 내가 평생을 철벽처럼 지켜왔던 나의 정체성, 나의 가족에 대한 믿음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기분이었다. 그의 눈빛에서 읽었던 그 고독은 나를 향한 아버지의 그리움이었구나. 내가 느꼈던 그 뭉클한 감촉은 생물학적인 이끌림이었구나. 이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고 생각하니 나는 가슴이 저며 오는 듯한 고통에 휩싸였다. 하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해방감을 느끼는 나 자신을 발견했다. 나의 존재를 짓누르던 무거운 비밀이 마침내 드러나면서 낯설지만 새로운 가능성의 문이 열리는 듯했다. 충격적인 진실은 나를 무너뜨렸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 같았다. 며칠 밤낮을 홀로 서재에 틀어박혀 생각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나의 세계는 산산이 부서졌지만 그 조각들 사이에서 나는 새로운 나를 발견해야 했다. 아버지, 그러니까 나를 길러주신 그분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셨다. 그것만은 변함없는 진실이었다. 어머니가 남긴 일기 속에서도 아버지에 대한 고마움과 존경이 묻어 있었다. 아버지는 어머니와 나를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들인 고귀한 희생을 하셨던 것이다. 그 낡은 양복점의 희미한 먼지 냄새 속에는 아버지의 땀과 사랑, 그리고 나의 존재를 지켜내고자 했던 굳건한 의지가 스며 있었다. 그는 나의 친아버지가 아니었을지라도 나에게는 세상 그 누구보다 더 큰 울타리였다. 그리고 정 회장. 그는 오랜 세월 동안 나를 멀리서 지켜보며 서투른 방식으로 나의 곁을 맴돌았던 것이다. 그의 슬픔 가득한 눈빛은 이제는 후회와 그리움으로 가득 찬 한 남자의 깊은 고독으로 읽혔다. 그들의 관계는 사랑과 희생, 그리고 엇갈린 운명으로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 그들 모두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나를 사랑하고 지켜왔던 것이다. 나는 이제 두 아버지의 사랑과 두 어머니의 운명, 그리고 나 자신의 선택으로 빚어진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 어느 날 아침 나는 작업실 창문으로 쏟아지는 햇살을 맞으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나의 가슴속 철벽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 안에 균열이 생기고 그 틈으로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듯했다. 더 이상 나는 과거의 환영에 갇힌 채 살지 않으리라 결심했다.
나의 정체성은 이제 더 이상 하나의 이름, 하나의 혈통으로 규정되지 않았다. 나의 삶은 더 넓고 더 복잡하고 더 아름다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었다. 정 회장에게 연락했다. 그는 조금 놀란 듯 했지만 이내 서글프면서도 희망적인 미소를 지었다. 새 양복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엔 회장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스타일로요. 나는 그의 치수를 재기 위해 다시 그에게 다가섰다. 이번에는 더 이상 숨막히는 긴장감이나 억압된 감각은 없었다. 대신 그의 주름진 얼굴에서 세월의 흔적을, 그의 깊은 눈빛에서 오랜 고독과 이제 막 피어오르는 희미한 사랑을 보았다. 줄자를 그의 어깨에 얹고 그의 팔을 따라 내렸다. 나는 그의 손등에 스치듯 닿았던 손길의 의미를 이제는 이해했다. 그건 욕망이 아니라 그리움이었다. 나의 손은 더 이상 떨리지 않았다. 나의 마음은 더 이상 굳게 닫혀있지 않았다. 나의 존재를 짓누르던 모든 짐들이 홀가분해지는 순간이었다. 나는 이 양복점을 계속 이어나갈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다른 마음으로. 아버지의 땀과 사랑이 깃든 이 공간에서 나는 새로운 디자인을 구상했다. 나의 복잡한 유산처럼 다양한 색깔과 질감의 원단을 보며 나는 생각했다. 삶이란 언제나 예상치 못한 반전의 연속이고 우리는 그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것이라고. 나의 양복점은 이제 단순히 몸을 가리는 옷을 만드는 곳이 아니라 삶의 실타래가 얽히고 설킨 인간의 마음을 재단하는 곳이 될 것이다. 나는 그날 이후 이전과는 다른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눈빛으로 거울 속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드디어 내가 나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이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